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칠체 신묘장구 대다라니 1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리다륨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알파벳 표기의 리다륨과 한자의 표기는 알파벳 표기처럼 리다륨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산석경의 표기를 보면은 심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다륨을 먼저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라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DHA의 다가 되겠습니다. 자, 네모나게 DHA의 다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이 먼저 야를 써주십시오. 야를 먼저 써주시면서 자, 쭉 내려주면서 아래쪽에 단음의 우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위쪽에다가 이렇게 이 점을 찍어 주시면은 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다륨이 실담자로 표기가 됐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작품은 이제 이 사체의 작품이라 이 만주 문자와 한자와 몽골 문자, 티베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을 이해할 때는 항상 티베 문자를 기준으로 두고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티베 문자의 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리와 이 란찰 문자의 리와 이 몽골 문자의 리와 한자의 리와 이 만주 문자의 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티베 문자의 DHA의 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다와 란찰 문자의 다와 몽골 문자의 다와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다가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이 D의 음가와 왼쪽에 HA가 합해져서 DHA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의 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의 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바나가리 문자의 윰과 자, 란찰 문자의 윰과 몽골 문자의 윰과 한자로 옹이지만 이제 이 여기서 음가는 이제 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의 윰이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리다륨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데바나가리 문자로 구루구루, 알파벳 표기의 구루구루와 한자의 음가는 알파벳 표기처럼 구루구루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산석경의 표기를 보면은 이렇게 작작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루구루를 먼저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우를 합쳐주시면은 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라를 써주십시오. 기본의 라를 써주시면서 자, 오른쪽에 표기를 해주시면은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구루가 또 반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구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라를 먼저 써주시면서 자, 이렇게 써주시면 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루구루가 실담자로 표기가 됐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티베 문자의 이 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구와 란찰자의 구와 이 몽골 문자의 구와 한자의 구와 이 만주 문자의 구가 되겠습니다. 한자가 이제 우리 음가는 고지만 여기서의 음가는 화음이기 때문에 구로 표기가 된, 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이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루와 자, 이렇게 이 란찰 문자의 루와 몽골 문자의 루와 이 한자의 우리 음가는 로지만 여기서 음가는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만주 문자의 이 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자의 음가가 이제 화음이다 보니까 그 화음의 정확한 음가를 이렇게 이제 이 티베 문자라든지 알파벳 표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또 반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티베 문자의 구와 데바나가리 문자의 구와 란찰 문자의 구와 자, 이렇게 몽골 문자의 구와 한자의 구와 만주 문자의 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루와 란찰 문자의 루와 몽골 문자의 루와 한자의 루와 만주 문자의 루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루구루가 표기가 됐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